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에이비, 선분 에이씨, 선분 씨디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비가 삼십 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어, 여기 등장했다, 그죠? 여기 이등변 삼각형. 그 다음에 또 거꾸로 붙여서 이등변 삼각형, 이등변 삼각형을 붙여나가면서 외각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죠. 자, 그럼 봅시다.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서 삼십 도. 자, 이제는 외각의 성질을 이용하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각 디에이씨 크기를 찾아줍니다. 얘 몇 도? 육십 도. 그럼 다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도 육십 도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삼각형 디비씨에서 생각하는 거죠. 자, 얘가 외각이 있으면 내각을 찾으면서 연장선까지. 자, 그러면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이니까 각 X의 크기는 삼십 도 더하기 육십 도. 그래서 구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각 X의 크기는 구십 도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에이씨, 비씨, 선분 씨디가 모두 같고 각 에이디이의 크기가 백삼십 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아, 여기에 이등변 삼각형 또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과 외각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인가 보다. 자, 생각을 하고 일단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겠죠. 그리고 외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각 에이씨디의 크기를 구해줍시다. 얘가 이엑스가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어? 풀었더니 이때까지 푼 문제 이렇게 하면 이 친구가 또 밑각, 밑각이 돼서 이 각을 또 외각의 성질을 이용하는 그런 문제였잖아요. 그런데 딱 보니까 얘는 이 삼각형 에이씨디의 밑각이 아니야. 그럼 어떡해요? 일단 아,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 두 개는 같지 이렇게 표시해보면 아, 여기 백삼십 도 외각이 있으니까 여기 한 각의 크기가 오십 도구나 이런 걸 알게 되겠죠. 약간 변형한 응용 문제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삼각형 A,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이엑스 더하기 오십 더하기 오십 이게 백팔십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엑스가 팔십이 되고 X가 사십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각 X의 크기는 사십 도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에이비, 선분 에이씨, 선분 씨디의 길이가 모두 같을 때 각 X의 크기는 자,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과 외각의 성질을 이용한 응용 문제죠. 자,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밑각 표시해 봅시다. 그러면 이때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는 각 디에이씨의 크기가 얼마인지 알 수 있죠. 여기가 이엑스가 됩니다. 그러면 삼각형 씨디에이에서 여기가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밑각이 돼서 이 친구의 각의 크기도 이엑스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는 삼각형 디비씨에서 살펴봅니다. 자, 여기가 내각, 외각이잖아요. 그러면 내각을 따라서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면서 연장선까지. 자, 그러면 이때 외각의 크기 백이십삼 도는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죠. 삼 엑스가 백이십삼이니까 x는 사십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구하는 각 x의 크기는 사십일 도가 되겠죠. 정답은 일 번입니다.